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입니다. 많은 분들이 패인 흉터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특히 수두 흉터나 깊은 여드름 흉터, 그리고 어릴 때 생긴 손톱 흉터와 같이 매우 깊은 흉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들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깊은 흉터는 얕게 패인 흉터에 비해서 치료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흉터가 진피의 아래층까지 깊게 형성되어 있고 또한 피부 밑에 조직과 유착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피부 표면만을 치료해서는 충분한 효과를 거두기 힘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패인 흉터 치료에는 레이저 치료를 많이 하는데, 레이저 치료는 한 번의 치료로 일정한 양만큼의 새로운 살을 돋게 합니다. 따라서 깊게 패인 흉터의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의 횟수가 무수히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깊게 생긴 흉터는 일반적인 레이저 치료에 반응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또한 아래쪽에 유착이 있는 경우에는 깊은 곳까지 치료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치료가 까다로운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과 외래에 오는 깊은 흉터의 대표적인 예가 손톱 자국이나 아니면 수두 흉터와 같은 것입니다. 본 사진과 같이 수두 흉터는 생각보다 깊게 패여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이저로 좋아지는 흉터의 깊이는 1mm 이내의 것은 레이저 치료가 가능하지만 더 깊은 경우에는 레이저로 효과를 보는 데는 제한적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깊은 흉터를 올릴 수 있도록 아래쪽에 있는 섬유화된 흉터 조직을 끊어주는 시술이 필요합니다. 진피하 절제술이라고 불리는 이 치료는 영어로는 subcision이라고 하는데, 피부 아래쪽에 섬유화된 흉터를 끊어주고 그 부위에 생긴 혈액에 의한 포켓이 흉터를 밀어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흉터를 좋아지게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수두 흉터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레이저 치료보다는 깊은 경우에는 subcision과 같은 치료가 좀 더 효과적입니다. 여드름 흉터는 우리가 모공성 흉터, 박스 흉터, 그리고 롤링 흉터라는 것으로 나눌 수 있는데, 박스 흉터나 ice pick scar라고 하는 깊게 패인 흉터는 입구가 좁고 흉터가 깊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원통형으로 깊게 패인 박스 흉터와 같은 경우에는 비봉합 펀치술과 같은 것이 도움이 됩니다. 비봉합 펀치는 펀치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아래쪽에 있는 흉터를 찍어서 위쪽에 올려서 피부 표면과 높이를 맞추는 시술입니다. 시술 후에 봉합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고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깊은 여드름 흉터의 경우에는 비봉합 펀치와 같은 시술적인 방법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흉터 치료에는 레이저 치료, 시술적인 방법, 수술적인 치료가 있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피부를 잘라내고 꼬매는 방법인데 흉터가 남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시술적인 방법은 수술보다는 간단한 방법으로 바늘이나 아니면 기구를 이용해서 피부에 깊은 흉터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레이저는 얕은 흉터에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술적 치료의 장점은 흉터에 국소적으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습니다. 그리고 레이저에 비해 깊은 흉터에 특히 효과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레이저 치료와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적 치료 방법은 간단한 수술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시술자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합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흉터는 모양과 크기, 깊이가 다양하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적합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시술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계시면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